어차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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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당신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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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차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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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스터 트롯 1라운드에서 불렀던 노래 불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갑시다, Let's get it!
이 경주 시민분들을 비롯해서 또 경주를 찾아주신 관광객분들까지 많은 분들이 자리를
세계 유일의 콘서트입니다. 그래서 이제 자주 할게요. 좋은 가수를 모시고 우리 시민들이 더 즐겁고 행복해 줄 수 있도록 자주 할 테니까 많이 많이 나오세요.
우리 봉황대 뮤직스퀘어는 고분을 배경으로 하는 세계 유일의 음악 콘서트입니다.
영기 씨를 이렇게 실제로 처음 뵀는데 너무 잘생기셨어요. 여러분 동의하시나요? 아니, 팬클럽에서도 또 오신 것 같아요.
원래 10번째를 맞이하는데 최근 3년간은 코로나 때문에 못했어요.
인사 한번 해주세요.
이제 코로나가 좀 진정이 돼서 이렇게 많은 시민들이 나와서
아니요.
제가요
이렇게 음악을 즐기니까 저 또한 무척 행복합니다.
미스터 트롯이라는 프로그램 이후에 이렇게 춤추면서 두 곡을 연속으로 불러본 적이 처음입니다.
우리 봉황대 뮤직 스퀘어를 우리 경주를 대표하는 브랜드 콘서트로 발전시키고 또 최근에 우리 경주가 이렇게 공모에 선정된 도심 르네상스 사업하고 연계를 해서 우리 도심에 더 많은 관광객과 사람들이 많이 몰려올 수 있도록 앞으로 더 많은 노력을 기울이도록 하겠습니다.
네. 뭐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은 그 당시에 건강상에 조금 이상이 있어서 체력이 좀 많이 떨어졌는데 이렇게 체력을 끌어올리게 해주셔서 다시 한번 감사합니다. 처음 시도해봤는데 역시 해보니까 되네요. 여러분들 안 되는 건 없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계신 거 패널이라고 합니다, 여러분.
언제 방송하는지 아세요? 제가 하는 거? 네, 매주 수요일.
저는 매주 이제 100점입니다.
네. 아주 nice. Yes.